아, 헤이즐 형이지.
아, 반갑습니다.
헤이즐 형이지. 반갑습니다.
예.
바로 가야지.
삐롱둘, 삐롱둘, 삐롱둘. 하나 다운, 하나 더.
A 뚫었어요. A 뚫었어요. A 뚫었어요.
네.
애기고 다운이야?
다운이요. A 뚫었어요. 대문 하나 있어요. 대문 하나 있어요. 대문 하나 있어요.
나이스!
어이구.
우리 스나 어디가 편해요?
저는 B, B가 좋습니다. 어, B, B, 짤목, 짤목, 짤목.
그럼 B 가자, 형들. 먼저. 다운!
나이스.
와, 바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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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바퀴, 잡바퀴.
삐롱둘, 삐롱둘.
잡바퀴면 이거 여러분 질러 되겠다.
자박기 있어, 자박기. 자박기 있어. 자박기 빠졌다.
받았어. 설디, 설, 설디, 설디 필, 설디 필, 설디 필, 형들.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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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와, 반자까지, 반자까지.
어, 어, 다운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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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이야. 더 다운, 더 다운, 더 다운.
B방, B방.
B방, B방. B방, 레스 B방.
어이구.
아, 쓰나 들어야겠다. 우리 에이스 나이트 나 비스 나간다.
오케이.
야, B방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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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방패.
B 방패, B 가봐, B 가봐, 형들.
예.
B 가봐. 다 같이 가봐.
아, B, 어, 씨.
왜 안 가? B 가라니까, 형들.
B방패, B.
와, 삐야, 나 방금 다운이야, 방금 다운이야.
B둘, B둘.
아, 방패를 좀, 선 넘네.
하나 더, 하나 더. 하나 더, 하나 더. 오, 제발. 대빠꽁! 나이스!
별거 없잖아, 형들.
역시.
어.
자, 은희야, 한 번만 쳐줘, 형.
바로 때운이야.
<laughs>
고생해서.
나이스, 나이스.
반갑습니다. 서.
형 매점 매점 쓰나 매점.
비숏, 비숏.
비셨으나?
아, 창 있다, 창 있다.
상방스나에 야, 언더 지른다. 언더 바로까지 온다. 그 샷건이다. 어, 지금 거의 보면 돼.
아, 반응이 반응이.
비션 나왔잖아. 비션 레전드.
나 체크 보는 중 기다려봐. 아, 적배!
비 나오는 거 반샷.
아, 적배에서 오냐, 멍청하게. 에방 있잖아.
뭐야, 왔어?
어, 있잖아.
몰라, 나 못 봤어.
아니!
뭐냐.
어, 너 먹어, 빨리.
어. 너 왜 그냥. 어.
다운. 나이스, A 가자, A 가자. A 없을 것 같은데 가봐, 형 가봐.
잠깐 언제 웃겼다 지금. 형 뺐다.
체크 오는 거 같은데, 샷건? 세컨 샷건?
적배 있는 거 아니야.
형 쌤만 봐줘, 쌤만 봐줘.
쌤 봐달라고?
쌤 봐줘. 왔다, 왔다, 왔다. 왔다. 설대다.
해체.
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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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푼다.
나이스.
언더?
그대로, 매점 그대로.
야, 체크, 체크필, 체크필. 체크필, 체크필.
아, 비쇼. 나왔네.
매점 다운, 매점 다운, 형, 매점 다운.
비쇼 나온 거 순화에, 얘 어디 갔나 몰라. 둘 다 몰라.
센 다운.
얘, 얘 필이야, 얘 필이야.
얘도 몰라. 저렇다는데?
필이야, 필이야, 얘 필.
적배, 적배 안 보이고, 적배 안 보이고. 피더라고.
아,
아, 울베, 울베, 울베.
불배야? 설 먹어, 설 먹어요.
울베라는데?
울베, 울베. 그런데.
Bomb has been planted.
왔다, 왔다. 나이스.
나이스.
Mission clear. Red team win.
자, 있다.
아, 야, 야, 체크, 체크, 체크.
B, B 막아야 돼.
에이 설 때, 에이 설 때, 에이 설 때, 에이 설 때, 에이 설 때. 에이 설 때, 잠깐, 에이 설 때, 잠깐.
Revenge shot.
아이, 씨발.
오, 나 무서운데, 이제 슬슬? 어?
Bomb has been planted.
야, 정신.
네, 나이스.
저 새끼는 권총만 쓰냐?
하나 더, 하나 더 필.
적배 피사십에 B부대 바로 앞.
삐롱으로, 삐롱으로.
B롱, B롱. 불티마 B롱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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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이미 갔어, 이미 갔어, 이미 갔어.
외조, 외조, 외조.
얘 울, 적배인데 피사십.
나이스. 예, 적배.
적배 피사십.
네, 한 대만 더.
지금 너무 깔끔해.
왔다, 이쪽. 창방.
이겼다, 이거 갈문 앞이다, 갈문 앞이다.
지금 내종이었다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고생했어.